근데 사실은 이렇게 공사해 주면은 사실은 돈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 공사비가.
안녕하세요. 공간이 삶을 바꾼다고 믿는 기업 힐더홈 이윤수 과장입니다. 금일 저희가 들어온 곳은요, 강남구에 위치한 빌라고요. 3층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의 이유로 인해서 지금 보는 이런 곰팡이들이 피게 됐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집 같은 경우는 빌라지만 위에 층이 바로 집이 있는 상황이 아니고 발코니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천정 쪽도 외벽이라고 볼 수 있는 개념, 말 그대로 냉기에 노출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정 쪽으로 곰팡이가 생겼고요. 두 번째는 지금 보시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길이 흘러나오는 자국들이 지금 눈에 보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누수로 인한 문제예요. 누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겼을 때 바로 잡는다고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생기고 이틀 동안 이제 관리가 제대로 건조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곰팡이가 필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심각도가 굉장히 심각해 보이죠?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사시는 동안 짐을 뺄 수 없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가지고 아마 방치를 좀 해두시지 않았나, 그래서 좀 더 심각한 상황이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집은 단열이 안 들어간 집은 아니에요. 단열이 들어갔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보드 작업이 되어 있는데, 문제는 다른 것보다 제가 지금 콘센트를 뜯으면서 잠깐 확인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13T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말 그대로 1.3cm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벽면에 이제 벽면 두께를 따져봤을 때 1.3T 가지고는 단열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기에 노출된 부분은 곰팡이가 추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몇으로 단열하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30T짜리로 단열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냉기가 전달되는 걸 확실하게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단열재로 지금 작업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제가 이 가구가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을 못 봐서 그런데 아마 이 외벽 쪽에 가구를 좀 바짝 붙여놓은 상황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만약에 정말 결로로 단열 부족으로 인해서, 만약에 단열 미입으로 인해서 곰팡이가 폈다고 하면은 단열이 들어간 부분, 외벽에 노출된 부분은 다 생겨야 되는데 지금 부분적으로 생긴 것들이 보인단 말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고객님께서 가구를 굉장히 많이 붙여놔가지고 결로가 생기더라도 그게 마를 수 있는, 건조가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습기가 노출된 것 같고요. 습기에 노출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한 것처럼 보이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집의 문제점은 확인을 하셨고요. 작업하는 걸 한번 보시고 가겠습니다.
과장 어떤 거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저희 시공 약품 처리 다 끝났고요. 벽면 곰팡이가 혹시 남아있는 게 없는지, 그리고 특히나 저희가 시공 이제 고단열 작업을 할 건데 그 작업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어떤 게 있는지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 굉장히 심했던 부분들은 다 제거가 된 상태고요. 천장 같은 경우는 약간 벌어진 곳이 있어갖고 몰딩을 제거하면서 벌어진 곳이 있었는데 여기 지금 우레탄 폼으로 좀 다 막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 저희가 들어간 약품 같은 경우에는 H1, H2, H3라고 하는 저희 회사 자체적인 제품이고요. 요거는 곰팡이 제거, 그리고 곰팡이 중화시키는 작업, 마지막으로 환경 코팅이라는 작업이 들어가고 하게 되는 건데, 제거제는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제거를 하는 개념이고요. 중화제는 그 H1의 약품을 벽면에 발랐을 때 곰팡이랑 만나게 되면은 염소가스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거를 중화시키는 작업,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들어가는 H3를 하기 전에 그 H1 약품을 중화시켜 놔야지 H3가 확실하게 약품 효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중화제 작업을 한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H3 같은 경우에는 공기 중에도 곰팡이가 있어요. 근데 이 곰팡이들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안착해서 필 수가 있는데 그걸 처음부터 방지하게 되는 그런 약품을 칠한 거고요. 그래서 이 3단계를 거쳐서 지금 곰팡이 제거가 완전히 끝난 상태입니다.
그 우리 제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시중에 파는 거랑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네. 네, 다른 점이 있죠. 그 시중에 판매되는 거는, 이건 이야기해도 되나? 시중에 판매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P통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플라스틱 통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이제 법적으로 그 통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산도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은 그 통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저희가 시공 쓰는 약품보다는 좀 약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부장님 잠시만 촬영 중, 촬영 중, 촬영 중.
<laughs> 그래서 이제 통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법적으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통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기준치에 맞춰서 나가는 거겠지만, 시공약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런 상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좀 강한, 시중에 판매되는 것보다 강한 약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더 뛰어나고 이 시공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죠. 네.
이제 다음에는 어떤 작업 들어갈 거예요?
이제 벽면이 깨끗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단열재를 이용해 단열을 하게 되고요. 앞으로 시간을 지내면서 고객 지내실 때 결로라든가 이런 걸 방지할 수 있는 단열 작업이 들어갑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네, 지금 단열재 붙이고 단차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이제 벽면에 붙는 부분이 잘 잘렸는지 그리고 직각이 잘 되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쪽 부분을 볼 수 있겠죠? 보통 이 큰 거 큰 거 붙이고 짜잘짜잘한 거 붙이게 되면 단차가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네, 이제 단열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열재들을 이제 일렬로 맞춰가지고 재단해서 붙였고요. 그리고 그 틈새 벌어진 군데를 이런 식으로 우레탄 폼을 꼭꼭 채워 넣어가지고 기밀 작업이 확실하게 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놨습니다.
시공 잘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됐고요. 바닥면을 지금 보시다시피 라인도 깔끔하게 좀 잘 잡히게, 그리고 아까 단차도 제가 다 일일이 재봤는데 마무리 깔끔하게 됐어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결로를 방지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겨울철에는 결로겠지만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들어오는 열기를 막을 수 있는, 말 그대로 단열 개념이기 때문에 냉기를 안에서 에어컨을 틀게 되면 안 빠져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고, 외부에 있는 뜨거운 열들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차단시킬 수 있는 그런 의미로 들어갔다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키보드로 그 전에 시공이 돼 있었는데 지금 붙인 게 좀 달라 보이는데 뭐 어떤 것 같죠?
네, 일단은 단열의 기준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에 따라서 틀려요. 그래서 냉기가 전달되는 것을 얼마만큼 냉기가 들어왔을 때, 냉기에 마주쳤을 때 그거를 어떻게 얼마만큼 빨리 전달되느냐의 적인 부분인데, 지금 보시는 저희 단열재 같은 경우에는 단열재 중에서도 최대한 상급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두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30T 말고도 50T, 150T, 100T까지 있을 수 있으나 내단열 같은 경우에는 단열의 효과는 최대한 높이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걸 저희가 연구해 봤을 때 가장 적합한 게 지금 보시는 이 30T입니다. 그래서 냉기 전달은 최대한 막아주고, 그리고 방의 기본적인 공간적인 부분은 최대한 많이 안 잡아먹게끔 지금 할 수 있는 단열이, 최적의 단열이 지금 보시는 이 단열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로 고단열 보고 나서 어떠세요, 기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치밀해 보이고 단단해 보여요. 그리고 빈틈이 없어 보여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공사해 주면은 사실은 돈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 공사비가. 예, 좀 공사비 들이는 것도 안 아깝고, 예, 생각한 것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공사가. 그리고 이런 마감 같은 부분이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예, 이런 마감 부분이 정말 깔끔하고,
곰팡이 단열 시공을 왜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셨어요?
처음에 이 집이 위에가 테라스다 보니까 단열이 좀 취약했어요. 건설사에서 단열 공사를 해놓긴 했는데 이보드로. 근데 어떤 사람이 쓰면 곰팡이가 생기고 어떤 사람은 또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러면은 단열을 새로 해야 되겠다. 누가 막 쓰더라도 곰팡이가 절대 안 생기는 집, 이런 집을 한번 만들고 싶어가지고 신청하게 됐죠. 예.
엄청 만족하시나요, 지금?
예, 만족스러워요, 사실은. 예. 좀 걱정했어요, 사실은. 이틀 동안. 이거 괜히 또 돈 들여서 적은 액수가 아닌데 이거 막 망쳐버리는 거 아닌가 해서 걱정했는데 와서 보니까 또 마음에 드네요.
네, 다음 시공 어떤 거 볼까요?
네, 이제 다음 시공은 이제 저희는 일반 도배가 들어가지 않고요. 단열 벽지 시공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일반 도배 같은 경우는 종이 재질이기 때문에 과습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물기에 그리고 그다음에 습기 굉장히 취약할 수 있는데, 단열 벽지 재질은 지금 저희가 우리 민우 대리가 재단을 하고 있는데 이런 비닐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요 벽지를 설명드리기 전에 일반적인 도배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도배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합지랑 그리고 이제 실크 벽지, 이 두 개로 나눠지고, 합지는 다들 아다시피 벽면에 이제 풀을 발라고 완전 압착시키는 방법이고, 실크 벽지 같은 경우에는 뒤 안쪽에 텐션을 줘서 좀 약간 살짝 띄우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방법은 합지 방식이 돼 실크 벽지의 물기에 강한 거를 갖고 온 단열 벽지를 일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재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닐 재질이기 때문에 물기를 흡수한다던가 아니면 습기가 이제 많은 곳에 노출된다고 하더라도 곰팡이가 최대한 안 생길 수 있고 빨리 건조가 될 수 있는 재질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물이 많이 묻었다라고 하더라도 닦을 수 있는, 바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합지 방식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벽면에 완벽하게 벽지가 밀착하는 방식으로 작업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안쪽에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아예 미연에 방지하는 기밀 상태가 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까 단열재 한 라인을 보셨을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지를 싹 들어가게 되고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는 실리콘 마감을 해가지고 틈새 깔끔하게 메워준 모습이고요. 지금 눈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3차 약품까지 들어간 상태예요. 제가 약품 처리할 때 말씀드렸던 H1, H2, H3 중에 H3를 지금 벽면에 전체적으로 다 한 번 더 발라줬습니다. 이유는 아시다시피 공기 중에 있는 먼지가 혹시라도 여기 앉게 됐을 때 번식하지 못하는 그런 약품 처리를 좀 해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곰팡이는 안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테일샷 같은 경우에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창문 같은 경우는 제가 3cm가 튀어나오는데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벽지와 벽지가 마주치는 곳에 저희만의 PVC로 된 각대를 대줘가지고 깔끔하게 라인이 떨어질 수 있게끔 하고요. 보통 창틀이 흰색이나 아니면은 뭐 조금 오래된 창틀 같은 경우는 갈색, 알루미늄 창틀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PVC 각대로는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들 예쁘다고 얘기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특이사항이 바닥 쪽에 지금 걸레받이를 저희가 재생을 했어요. 걸레받이 재생은 항상 하는 건 아니고 이제 고객님 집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걸레받이가 굉장히 깨끗한 상황이라는 게 판단이 되면은 간단하게 이제 겉에 있는 약품 곰팡이들은 약품 처리를 해가지고 지우고 지금처럼 재설치를 해드리기도 하는데요. 너무 심하게 오염된 부분들은 재사용하지 못하고 저희가 나름대로 PVC 그 재질로 된 테프론이라고 말하죠. 뭐 이제 전문용어로 국돌이라고도 말하는데 그런 걸 전체적으로 돌려가지고 걸레받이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 걸레받이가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벽지 자체가 바닥까지 내려가고 실리콘으로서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마감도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 특이사항이 하나 더 있는 게, 단열이 끝나고 나서 문 쪽에까지 지금 단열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좀 약간 파묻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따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 여는데 전혀 이상이 없게끔, 그리고 이제 시각적인 부분들도 깔끔하게 지금 정리를 들어갔습니다.
자, 시공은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 저희 이번 영상이 유익하거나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한다고 치면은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